성서 유니언 책을 먹으라. 성육신의 관점에서 본 언어의 직공이 되라.
안녕하세요. 민춘살롱 전성민입니다. 제가 2009년 청어람 아카데미에서 8주에 걸쳐서 구약 해석학을 강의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 영상을 시리즈로 편집해서 올리려고 합니다. 시리즈로 올리는 영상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구독, 좋아요. 네, 그럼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 강의에 쭉 통과하는 주제라면 성경을 어떻게 해석하고 이해할 수 있는가, 성경을 해석할 때 어떤 도구들이 사용되어지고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가, 이런 내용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강의들을 준비할 때 많이 참고하고 더불어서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되는 책들을 몇 개 뽑았습니다. 성서 유니언 선교에서 나온 책이 성경을 해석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가장 대표적이고 쉬운 교과서가 되겠습니다. 이미 익숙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만일에 안 읽어보셨다면 이 책을 읽어보시는 것으로 이런 관심은 아주 좋게 시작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IBP에서 나온 이 책을 먹으라, 그다음 권영경 교수님의 책, 오늘 제목과 가장 큰 관련이 있는 책이라면 성육신의 관점에서 본 성경 영감설이라는 책이 있습니다. 저는 여기 나오는 기본적인 아이디어만 좀 차용을 해서 성육신의 관점으로 성경을 봐야 된다는 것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작업들 하실 때 IBP에서 나온 주석들이 많이 도움이 되고요. 총신대에 계시는 김지찬 교수님의 언어의 직공이 되라는 책이 있습니다. 이 책은 성경의 수사법에 대한 이해를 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는 책입니다. 성경의 수사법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시간을 들이질 못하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의 경우는 이 책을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어떤 단어가 어디에 나오는지를 쭉 찾아야 되는 경우들이 나오죠. 성경사전 같은 경우에 성서공회에서 나온 CD-ROM 같은 것들이 많은 도움이 되고요.
요즘은 CD-ROM이 아니라 성서공회 웹사이트를 통해서 직접 검색하실 수 있고요. 다양한 언어 자료로는 biblehub.com을 추천합니다.
뭐 전문가들은 이제 바이블웍스라는 프로그램을 쓰는데
요즘 대세는 로고스지요.
첫 번째 강의를 통해서는 성경이 해석돼야 되는구나, 지극히 당연한 얘기이기 때문에 이 제목만 들으시고 돌아가셔도 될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이제 다음 주부터는 제가 소위 말하는 전문가들의 해석 과정을 간략하게 제가 소개해드리고, 동시에 굳이 가르고 싶진 않지만 최소한 히브리어를 안다 모른다 뭐 이런 기준에 있어서라도 비전문가라 사용하실 수 있는 성경 해석의 방법과 도구들이 있다면 제가 가급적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7주 8주에 가서는 나름대로 종합예술을 선보여야 되는 거죠. 파편적으로 이렇게 해석하는 도구들을 안내해드렸다면 그것들이 종합되어서 어떤 한 본문에 적용되면 이러한 해석들이 가능할 수 있겠다라는 제안을 7주와 8주 때 제가 안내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.